어, 이 부분은 신문 기사가 되겠고요. 배영식 기타 트리오 창단 연주. 그 다음에 오른쪽은 그 곽성웅 선생님께서 그 부산시향의 곽성 지휘자 곽성하고 그 오케스트라 협연한 그런 팝플렛이 되겠습니다. 어, 이 부분이 그 마지막 그 배 선생님의 마지막 그 연주회 사진이 되겠습니다. 세종문화회관에서 행했던 사진인데요. 저는 어, 이 사진을 이렇게 볼 때마다 사실은 좀 징하더라고요. 어, 지금 거리가 조금 멀어서 그런데 아마 전체적인 분위기는 익혀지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 어, 기타라는 부분이 사실은 그 마이너 악기지 않습니까? 마이너 악기 그러기 때문에 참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흔히 딴따라 음악이다. 그리고 상당히 그 괄시를 받은 일반 예술계에 괄시도 받고 하면서도 꿋꿋하게 그 지켜오신, 그리고 그동안의 그 영욕의 세월이 이렇게 얼굴에 묻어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기타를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상당히 가슴이 조금 징한 이런 그런 사진 중에 한 부분입니다. 오른쪽 기사는 직접 관련은 없습니다. 아쉬운 음악인들 이렇게 해서 기사명 부분을 같이 매칭을 시켰습니다. 구십육 년도 제자 아까 그 연주하신 심주영 선생님 그 독주회 사진이 되겠습니다. 아, 요거는 지금 현재 그 여기서 살고 계십니다. 아주 그림처럼 그 아예 하얀 집입니다. 그죠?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지금 작아서 안 보이는데 배영숙, 아, 배영식 배학수 해가지고 그 기타 교습을 한다는 그런 안내 간판이 조그맣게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구십칠 년도에 이제 그 기타 레슨실을 괴정으로 이렇게 옮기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내부 사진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문화상 수상 장면입니다. 부산시 문화상, 어, 무대 공연 부분 구십칠 년도. 참 상이라는 게, 참 이 상이라는 걸 진짜 그 배학수 선생님께 그 전해 들은 바에 의하면은 하, 참 그 그냥 상, 상이 아니라 그 기타, 그러니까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이너 악기로서 딴따라 악기로 이렇게 대접받고 있던 데서 이렇게 부산시의 그 문화상을 수상하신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그 후학으로서 상당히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될 줄 압니다. 그래서 지금은 각 대학에 어, 기타 전공이 생겨나고 있는데, 이런 부분이 배 선생님의 이런 그 노력들이 없었다면은 참 아직도 딴따라라든지 이런 대접을 받지 않, 않게 됐을 것 같아요. 물론 시대적인 변화 흐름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겠지만도 그만큼 이렇게 노고를 인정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어, 이천육 년도에 어, 사모님이 그 타계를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 사진을 제가 안 넣으려 하다가 좀 그, 넣었습니다. 이 당시는 뭐냐면은 역시 그 부산시 문화상 수상 장면에서 그 뽑은 사진인데요. 어, 그 음악 하시는 분의 아내로서 참 그 또 자식을 또 키우면서 참 그 많이 그 마음고생도 많이 하셨을 것 같고, 그래서 그런 그 얼굴들 아마 그 우리네 어머니들의 어떤 모습, 공통된 어떤 모습들이 아닐까 하는, 어, 그런 부분에서 역시 그 빼려고 그러다가 역시 잡아넣었습니다. 조금 그 고생하신, 마음이 고생하시는 이런 부분이 조금 읽혀져서 안 보여드리려고 그러다가 역시 이 사진이 그래도 그 정도 해상도도 괜찮고 해서 골랐습니다. 어, 저서들은 여러 권 많죠. 그래서 저쪽에 앞에, 어, 전시를 해놨으니까 시간 날 때 한번 봐주시기 바라고요. 어, 기타 교실. 요거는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출판된, 어, 기타 교본이 되겠습니다. 초등편 되어 있는데 초등편이라 해서 초등학생 대상으로 한 게 아닙니다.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하는데 좀 초보자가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, 어, 뭐, 어, 로망스 이런 부분, 이런 부분까지 곡집에 다 들어있습니다. 세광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. 자, 가격은 당시에 오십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이런 책들, 여기 음반이 되겠습니다. 자, 연도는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건 뒷면이 되겠고요. 아, 요것은 그 배 선생님 허락 없이 매니아가 씨디로 제작했던, 어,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. 네. 어, 이것은 그 선생님의 일상의 모습을 한번 닮았, 그 담아봤습니다. 대체적으로 그 선생님 사진 중에서 밝게 웃으시는 사진들이 많이 없으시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이 사진은 이제 밝게 웃으시는 사진들만 참 행복하셨을 때 주변에 좋아하는 사람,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같이 했을 때 좀 활짝 웃는 모습들을 이렇게 한번 담아봤습니다. 아, 아주 그 서민적인 이런 모습들을 담아봤거든요. 정말 그 사진이 재미있으시죠? 신문도 보시고 담배도 태우시고, 아마 마지막 사진은 아마 라면을 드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요 부분이 가장 최근에 그 임, 어, 사진이거든요. 어, 올, 올해 오월 달에 울산에서 심주영 선생님이 그 독주회를 했습니다. 그때 그 오셔가지고 찍은 사진이 되겠습니다.
자, 아, 선생님 호가 이제 고암인데 제 나름대로는 글을 한번, 어, 고매라는 그 한자를 가지고 한번 간-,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아, 옛날에 한 바위가 있었습니다. 풍우에 시달리며 인고의 세월을 보냈습니다. 때로는 외로움에 지치기도 하였습니다. 하지만 이 모든 것을 고집스럽게 홀로 견디며 지내왔습니다. 이 바위는 지금도 여전히 우리 앞에 우뚝 솟아 있습니다. 자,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선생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. 자, 식사 시간이 좀 지났죠. 지금 이제 식사를 바로 하고 나서, 어, 다음 그 순서를 진행하겠습니다. 식사하시는 동안에 그동안 제가 소개해드리지 못했던 사진들을 계속 슬라이드 쇼로, 어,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잠깐만요. 어, 식사하시기 전에, 어, 기념사진을 조금 찍고 나서 아마 식사하시고 먼저 가셔야 될 분도 계실 것 같아서, 어, 기념사진을 조금 촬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. 전부 다는 아마 힘들, 힘들겠고 그룹별로 모으는 게 낫겠죠. 자, 우선 그 원로 선생님들을 하고 협회 관계자님하고 이렇게 조금, 예, 예, 있는 자리에 찍을까요? 아, 그러지 말고요. 요 앞으로 앉아서 이쪽으로 찍죠. 예, 그게 낫겠습니다.